또 깼네요. 불 켜지 말고 지금 삼십 초만 같이 해요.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만들고 두 손을 눈 위에 살짝 덮어요. 누르지는 말고요. 눈 주위 힘을 풀고 어깨와 턱을 툭 내려놔요. 코로 삼 초 들이쉬고 육 초 길게 내쉽니다. 들이쉴 때 눈동자는 가만히, 내쉴 때 이마와 눈꺼풀이 더 무거워지게. 한 번 더 그대로. 마지막 한 번 길게 내쉬어요. 좋아요. 몸이 이불로 스며드는 느낌이면 멈춰도 됩니다. 부처님은 이런 지금 여기 숨을 정념이라 하셨어요. 생각은 잠시 옆으로, 나는 잠속으로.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구독하시면 더 많은 마음 치유 콘텐츠가 이어집니다.